9월 1주차 거래될 만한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25평형은 현재 매물이 없고 34평형은 7억에서 7.75억, 45평형은 9.3억에서 9.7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여유로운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는 이편한세상 서울대 입구는 꾸준한 수요와 문의가 오는 인기 단지입니다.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상담번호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이편한세상 서울대 입구는 2호선 봉천역 2번 출구와 가깝게 위치하고 있는 역세권 단지입니다. 따라서 2호선 강남역 등 주요 업무지구 출퇴근이 용이하며 신림선 서원역도 이용할 수 있어 여의도 방면 출퇴근하기도 좋습니다. 외에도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자차로 이동 시에는 관악IC, 남부순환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행정복지센터 및 보건소도 가깝고 재래시장, GS더프레쉬, 병원 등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또한 서울대 입구역 근처에 있는 샤로수길 이용하기도 좋습니다. 자연환경도 보면 청룡산 및 장군봉근린공원이 위치해 주변으로 녹지가 풍부한 쾌적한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관악초등학교가 도보로 가깝게 위치하며 외에도 봉림중, 신림중, 영락의료과학고, 영락고 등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분포되어 있고 단지 내 구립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